자, 8박 9일의 마지막 아침. 이제 오늘 우리 집에 갑니다. 엄마 아빠는 여전히 이걸 먹고 애들은 짜장밥을 먹습니다. 집에 갑시다. 8박 9일 주암산 캠핑 야영 재밌었습니다. 윤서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여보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유나 문 열어줘. 유나 재밌었어요?
네.
네, 또 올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우리를 싣고 온 스타렉스 저 캠핑. 8박 9일 드디어 집에 왔다. 집은 잘 있다. 이제 면도를 해볼까?